28일, 28일 맞지? 또 비가 옵니다. 맨날 비야. 잘 잤다. 현재 시간 8시 40분. 양치하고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텐트 빨리 말라야 되는데. 캠핑 떠납니다. 어라, 염소. 염소네. 이번에는 염소 말. 오늘은 20km만 갑니다. 20km만. 20km 뒤에 있고 거기에 캠핑장 20km 떨어진 데 가고 거기서 점심 먹고 북아일랜드 치면 제일 유명한 코즈웨이, 우리나라 따지면 제주도 현무암지대, 그거 보러 가볍게 갔다 오겠습니다. 짐 안 메고 자전거만. 깜짝이야. 멀리서 봤을 때 돌 바위 덩어리인 줄 알았더니 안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아, 스타트 좋습니다. 어제 너무 높게 올라왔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높은 고지에서 아래로 내려가네. 오늘은 정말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 근데 뭐 먹고 싶다. 항상 먹을 게 없으면 먹고 싶어. 슈퍼부터 찾아야지. 어? 마트인데, 어우, 다 먹고 싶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좀 음식들을 좀 사놔야겠어. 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좀 당연히 대형마트보다 비싸긴 한데 그래도 여기 사놔야지. 초콜릿. 오케이. 과일도 샀습니다. 과일도 5개 2파운드. 전 사과하고 해. 오랜만에 음식다운 음식을 먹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장 봤습니다. 초콜릿. 여기 와서 초콜릿 겁나 땡겨. 초콜릿. 내가 제일 좋아하는 digestive. 초콜릿 우유. 우유가 제일 싼데 확실히 여기는 대형마트보다 한 1.5배에서 2배 더 비싸네. 하지만 이렇게 배, 사과 5개에서 2파운드. 야채랑 치즈가 많이 들었네. 좋습니다. 건강식이네, 건강식. 야채가 많은 건 좋은데 너무 많네. 느끼하니까 초장 뿌려 먹겠습니다. 깨끗이 clear. 여기는 발리캐슬이라는 말이에요. 발리캐슬. 아, 날이 좋으니까 너무 좋다. 네, 정말 좋은데 와, 이 바닷바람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 하루도 쉽게 넘어가는 게 없습니다. 알바했습니다, 알바. 아이고, 다행히 그래도 바람 많이 나오는 구간 피해가지고 혼자 개고생했네. Hello. 전기자전거.
아, 내리막길이다. 맞바람이 엄청 불어. 속도 내기가 무섭습니다. 자전거 흔들려 흔들려. 아. 오. 여기도 viewpoint입니다. Viewpoint. 아이고, 바람. 높이가 문제가 아니라 바람이 문제야, 바람이. 아휴, 씨. 보타니. 작은 마을인데, 작은 마을 바가 있네, 바. 5km. 아하하하하. 맥주 한 잔 마시고 싶다. 맥주 한 잔 마시고 싶다. 아, 진짜 펍에서 마시면 그 맥주 맛 잊지 못하겠네, 진짜. 아, 평가다. 아, 나도 가서 놀고 싶다. 아, 아이고, 이놈의 바람. 역시 하루하루 순조롭지 않구만. 네, 여기는 20파운드입니다. 20파운드. 또 자고 있는 주인 깨웠습니다. <laughs> 안 하는 줄 알았네, 씨. 아, 진짜 비 오면 안 되는데, 씨. 아유, 진짜 저 때문에 30분 동안 고치다가 못 고치고, 아유, 이러고 있습니다. 사과하고 배 좀 먹겠습니다. 아, 비타민 섭취해야지. 배입니다, 배. 우리나라 배가 달라. 근데 진짜 이름도 배야.
조금 더 물렁물렁하고 아삭아삭하지 않고 물렁물렁하네. 맛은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배하고. 짠 잤습니다. 30분 자는데 꿀맛이네, 꿀맛. 어우, 방금 나가는데 프랑스 가족이 5명이서 3달 동안 자전거 여행했다고 하네. 이야, 오길 잘했습니다. 옛날 여기가 그냥 하나의 성이었네. 성이었어. 성이 있었네. 이야, 지금도 저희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한번 온 김에 또 트레킹 전문이니까 내일 자전거 안 타더라도 <laughs> 뭐 이거 한번 갔다 와봐야겠습니다. 저기도 한번 갔다 와봐야지. 오케이. 아, 죽입니다. 죽여. 죽여. 여기 던서버리 성 들어간데 뭐 이름까지 알 필요 없고, 우리가 영국에 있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저 정도 폐허됐으면 모르겠습니다. 이 산성도 이름이 아깝지. 아, 죽이네. 죽여. 야, 오길 잘했다. <laughs> 피곤해가지고 안 올라 있었는데. <laughs> 나 보이니? 나 보이니 안 보이니 임마? 나 보이니?
더 뛰어봤습니다. 실력이 늘겠지 하다 보면. 지금은 개허접하지만 편집도 개허접하지만 <laughs> 하다 보면 실력이 늘겠지? 어? 내 자전거 잘 있겠지? 내 자전거 잘 있겠지? 굴도 있습니다. 굴. 굴도 있네. 그냥 가볼까? 북한산. 그래. 동굴 정도. 동굴도 아니지. 가자. 그래서 아까 그 캠핑장이 책상하고 전기가 다 있으니까 하루 더 머물러야겠습니다. 하루 더 머물고 라스트 보고 그 캠핑장 아저씨한테 한번 루트를 한번 어디 어디 루트 트레킹 좋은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내일은 라이딩 하지 말고, 라이딩은 살짝 이게 5km? 5km고 내일은 한번 걸어봐야겠다. 걸어봐야지.